두부는 안 좋아? 너 두부는 코인데 그 속에 간수란 거 알지? 그게 간에 들어가면 앓는 사람은 간이 허해. 간에 들어가면 간이 모르게 모르게 썩어. 그러게 여기 당뇨 환자가 두부를 좋아하면 그 박사 애들이 대갈통이 그 완전히 썩은 애들이 아니냐. 응? 당뇨게 되면, 당뇨게 되면 인슐린 부족이 사실이지?
병원에서는
자이 부족하기 때문에 인슐린 부족자는 간에 인슐린이 결핍되어 가거든. 거기에다가 두부를 먹게 되면 두부의 영양물은 전신으로 퍼지고 간수란 놈은 고속으로 자꾸 집결한다. 그 머리 얼마나 복잡한 애들이냐. 그런 간이 썩어가지고 눈이 어둡는다, 뭐 말을 못한다, 중풍이 온다, 그러다 죽어버리는데. 그 먹을 꼭 죽을 걸 먹이면서 당뇨를 못 고친대. 불치병이. 응? 그러니 너 세 살 내가 볼 때 얼마나 한 세상을 골아픈 걸 보니. 이 땅콩 있지 않아? 땅콩 절대 사람 못 먹는 거다. 인슐린 없는 사람 그거 먹으면 안 돼. 두부 그러고.
아, 땅콩도 주워 먹습니까 요새?
또 현미 있잖아요. 아, 너가 먹는 데야 무슨 상관이 있어. 인슐린 결핍된 데가 그거 먹고 살겠네? 또 요새 그럼 그 현미라는 거.
현미.
현미 너 지금 이 농약을 쳐가지고 키우지 않겠니? 어? 키우면 그걸 깍대기 뺏기게 되면 맹개라고 한다. 두꺼운 깍대기. 어? 맹개를 뺏겨내게 되면 그 속에 고운겨가 그게 현미거든. 응? 그 속에서 나오는 게 현미인데, 그 현미는 고운겨를 뺏기지 않은 쌀을 말하는 거야. 그런데 만약 맹개에서 농약을 바꾸서 공간의 공해를 받고, 그러니까 맹개가 둘을 받는다. 이 농약을 치기 전에 공해만이 처리하는 게 맹개거든. 그 맹개는 아주 대독이다. 이런데 공해만 처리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가중식 해가지고 복잡하다. 농약을 자꾸 치니까. 그 이게 농약을 처리하는 힘이 약해가지고 농약은 그 쌀에 스며든다. 쌀에 스며들면 그 쌀에 있는 농약은 쌀만 먹어도 위험한데 그 고운 겨가 농약인데 그걸 먹으래. 먹으면 좋대. 근데 그 먹는 사람들이 처음엔 농약독이 다른 해독 많이 시켜서 좋은데 한 달만 지나면 차차.